네, 오늘은 후배가 지금 새로 회사를 하나 차렸어요. 똥 치우는 회사. 그거는 환경재생산업인데 거기를 보겠습니다. 우리 이따 좀 하나씩 좀 봐도 되지?
봐도 돼요.
뭐 회사 영업 비밀상
근데 봐도 뭐 다 보여는 드릴게요.
봐도 뭔지 모르지.
알 수 있는 만큼만.
봐도 뭔지 모르지.
연료가 들어서 아무튼 뭐 이러저런 과정을 거쳐서 핵심이 요거 두 개예요. 요게 이제 요게 혐기성 소화조라고 부르는 거고 이게 발전기예요.
아, 그 뚜껑 씌운 거 두 개.
그래서 이 혐기성 소화조에서 그 가둬놓고 메탄균이 발효가 돼가지고 가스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CH4하고 CO2가 생기는데 이 가스를 포집한 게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83%.
지금 이게 센서가 있는 거네.
그렇죠. 실시간이에요. 이게 포집이 되고 여기가 이제 온도 39.6도, 그 다음에 요거 높이가 5.3m 이렇게 현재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원료가 들어오는 라인이 이거고 나가는 라인은 이거고, 그 다음에 요 노란 줄이 이제 가스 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스가 여기서 이제 처리를 해가지고 발전을 해요. 오염물질 제거하고 발전을 하는데 요 발전기가 현재 400kW로 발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전을 하고 있고 돌아가고 있는 거를 표시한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오염 수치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나온 거는 여기서 고액 분리를 해가지고 여기다 저장을 해가지고 액비로 뿌려요. 크게 보면은 이제 우리 그 매출 구조가 세 가지예요.
액체 비료로
세 가지. 이게 음식물 폐기물하고 가축 분뇨하고 전기 판매하고 요 세 가지.
음식물 분뇨 수거, 가축 분뇨 수거, 전기 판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세 가지.
아, 그게 이제 매출 포인트고.
그 받는데 뭐라고 할까요? 받는데 뭐 톤당 얼마씩 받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지.
받고, 어?
네.
매일 생기는 매출이 생긴 게 처리비용
처치, 처리,
처리비. 두 개가 처리비.
두 개, 그거는 이제 전기료, 전기 생산하면
이거는 판매비. 그렇죠. 예.
이 수익 구조는 뭐, 모양으로는 끝내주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가서 이제 액비를 살포하는데, 액비 살포는 뭐 공짜예요. 우리가 우리 돈 들여서 공짜로 뿌려주고, 예, 주인들은 공짜로 뿌리고.
뿌리죠? 아.
아, 공짜로 뿌리고,
그럼 여기 진짜, 여기 땅, 그 뭐, 만평 그 땅에다가 농사 지어도 괜찮겠다.
예. 뭐 그렇죠.
상당히 그지?
액비가 그 비료로서
저거 뭐 굳이 그걸, 그 비료를 쓰면 되잖아.
비료로 쓰면 되죠. 예.
우리가 내가 보니까 비료가, 우리 텃밭에 보니까 이 비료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확 달라.
비료 많이 들어가요. 다 많이 달라요.
다르지.
자, 이제 현장 시찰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들어가 보면 안 되냐?
비하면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 봐.
예.
요거는 이제 우리 저 들어와 가지고 외부에서 들어와서 메인 전기를 컨트롤 룸이에요.
아, 땅 지하에 있는가 봐?
아, 다 지하에 지하.
아, 매설되어 있는구나.
예, 다 지하에 있는 거고. 아무튼 이건 전기실, 저거는 이제 다 지하가 저장소예요.
저장, 아유, 이거 땅 파는 것도 힘들어.
예.
야, 지하,
땅은 뭐 포크레인 파지 뭐.
그래도.
그래, 맞아. 나는 내가 현대 건축 기술의 혁신은 포크레인이라고 봐. 시골에 지금 멋져.
여기서 이제 뭐 이것저것 해. 다 퇴비도 만들고 분리도 하고 뭐 온도도 나가고 뭐 별거 다 있어요.
여기가 분해하는 데야. 냄새 좋다.
그리고 우리 설비 핵심 요거 두 개인데요. 요게 펌프룸인데, 예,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으면 펌프가 각 공정마다 두 개씩 있어요.
펌프.
그래서 하나 고장나면 딴 게 하면서 여기 A에서 B로, B에서 C, C, D 가면은 전부 다 두 개씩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설계하면 우리 회사에 펌프가 한 20개는 있어야 돼. 근데 여기는 한 개가 있어요.
아, 딱 하나.
펌프가 하나야. 하나고 대신에 밸브가 많아.
그 정도의 펌프력이 좋구만.
아니, 그 펌프의 신뢰성이 높고 성능이 좋고 그 다음에 아무튼 그 안정성이 있고, 그리고 그 컨트롤을 펌프 여러 개를 쓰는 게 아니라 밸브를 여기저기 닫아서 루트를 바꿔줘요. 결국은 이 펌프를 지나가게 해줘. 그러니까 그 기술이 대단한데 우리나라 같은 이렇게 못해요.
독일에서,
이렇게 하면은 다 욕먹어. 야, 펌프 하나 갖고 하다 탈나면 어떡할 건데 이래 나오면은 또 골치 아파. 들어가서 보세요.
이게 펌프 7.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 화면이 이거예요.
아, 또 아까 그것도 똑같네.
그래서 여기 이게 그 컴퓨터고 이게 컴퓨터고 저 위에서는 그거를 신호를 따다가 거기서
바닥.
음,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똑같이 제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어.
모니터만 있는 거구만.
예, 그래서 우리 집에서도 이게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대단하다.
집에서도.
음,
예.
자, 아, 이게 펌프구나.
근데 이게 펌프예요, 저게. 예. 어떤 놈이 펌프인지 한번 보세요. 펌프가 어떻게 달려?
이게 가장 고도의 기술이구만.
예, 그러니까 뭐가 펌프 같으세요?
이거? 펌프?
예. 어떤 놈이 펌프 같으세요?
어떤 놈이 펌프였어.
요거 아니야, 요거?
아, 그건 밸브.
밸브.
저 뒤에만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저놈이 좀 달라 보이죠?
네.
그건 계측기.
솔직히, 펌프가 여기 노출이
유량계, 유량계.
그러면
안 돼 있나 본데? 이거? 펌프가 노출이 안 돼 있나 본데?
이게 펌프예요.
아, 요거.
저게 모터고, 펌프 돌리는 모터.
모터.
이게 펌프.
이 펌프, 이게 뭐 수억짜리야?
아니, 뭐, 수억짜리 한 1,000만 원 하는 펌프.
배관 같은데.
그런데 이게 좋은 거야, 이렇게?
이게 이제 이게 CPEX라고. 그것도 독일에서 물 건너온 거야.
이거는 엔진룸이고 저쪽은 엔진에서 나온 물을 가지고 이렇게 순환시키는 거예요.
컨트롤.
원래가 여길 들어갈 때는 여기 귀마개를 해야 되고, 이것도 독일 거죠.
괜찮아? 아, 이것도 독일산이야? 아니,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기능이 뭐야? 그러니까.
쟤는 펌프, 물량을 이리저리 보내는 기능.
펌프.
얘는 가스를 가지고 발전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 발전기 원료로 쓰이는 거예요, 가스가.
이건 들어가는 게 아니구만.
아, 이거는 뭐 여기, 예, 여기 저 3,800톤 어치 똥이 차 있어요.
저장조니까. 그래, 나 한번 똥 구경 한번 해보려는데.
아, 절대 못하죠, 그러면.
그래?
저 위에 올라와 보실래?
똥 구경해? 그래, 똥 구경해야지.
잘 안 보일 건데.
똥 보러 왔는데. 자, 또, 똥 구경 한번 해봅시다.
이게 그냥 보이는 게 아니고요. 이거를 비추는 방폭등이 있어야 돼.
네. 아, 그래?
예, 그냥 이게 속을 비춰줘야 되거든요. 잘 안 보여.
아, 안 보이네.
예, 그걸로 닦고, 그러니까 물이 있으면 물도 뿌리고 닦고, 거기에 방폭등을 이렇게 비추면 보이거든요.
아, 이게 이제, 가스가 나오니까 밀봉을 했구만.
예, 그러면 방폭등을 비추면 거기서 뽀글뽀글뽀글 해, 저기서.
아니야. 엄청 차단했어.
이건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차단해놨어요. 자, 이렇게 해서 현장 견학이 끝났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고마움의 마음을 담아 접대를 하려고 왔는데 그냥
내가 오늘 고기 사자 이제 뭐 얻어먹었잖아.
예.
저희가 얻어먹고 대접받고 그냥 너무 네.
아이, 얻어먹는, 제가 거기 가면서 사주세요, 가면.
뭘 사주라?
삼겹살 구워주세요, 가면.
어, 그래요? 어.
뭐, 이 때문에, 뭐.
오늘 너무 좋은 거 많이 왔습니다.
바비큐 있어.